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배달 음식 중 치킨과 중식 다음으로 많이 선택되는 종류가 피자라고 합니다. 다양한 메이커에서 다양한 토핑들을 활용한 피자들이 출시되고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좀 특이한 구성으로 새로 출시되는 상품이 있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도미노 피자가 겨울 신제품 마스터 트리플 코스 피자를 12월 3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스터 트리플 코스 피자는 다채로운 토핑과 새롭게 출시되는 소스의 완벽한 조화를 느낄 수 있으며 피자 한 판에 에피타이저, main dish, 디저트 코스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에피타이저에는 화이트 발사믹 소스와 리코타 치즈를 곁들인 토마토 콤포트, main dish에는 100% 국내산 한우 바비큐와 케이준 소스를 버무린 탱글탱글한 shrimp, horseradish 소스로 맛을 살린 꽃 오징어가 들어있습니다. 디저트로는 고구마 무스와 프로마주 블랑 크림치즈 무스로 달콤함을 더한 치즈케이크 큐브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피자 커팅을 통해 한 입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만들어 나만의 미식 코스를 즐길 수 있도록 했다는 설명이네요. 이 외에도 도미노 피자가 새롭게 선보이는 크리미 와사비 마요 소스는 와사비의 알싸한 맛과 달콤함으로 main dish 맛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소스로 겨울 신제품 구매 시 제공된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의 가격은 홈페이지 기준으로 L 사이즈는 33,900원, M 사이즈는 28,000원에 나와 있고요. 도우 선택에 따라 추가금이 발생합니다. 오늘은 도미노 피자의 마스터 트리플 코스 피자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처음에 상품명만 봤을 때에는 코스 요리처럼 에피타이저, 피자, 디저트 구성의 세트 상품이라고만 생각했네요. 하지만 실제로는 해당 구성의 컨셉을 접목한 피자 상품이었다는 점에서 의외였습니다. 보통 피자는 피자로 끝나고 사이드 메뉴로 추가 구성을 주문하는 경우가 태반인데 단일 제품으로 코스 요리에 에피타이저, main dish, 디저트 구성으로 담아내는 발상 자체는 꽤 신선하다고 느껴집니다. 다만 그래도 피자가 베이스인지라 에피타이저와 디저트 파트가 만족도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들기도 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신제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